국보 오 호 쌍사자 석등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겠지만 요 팔각은 이 팔성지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데 여덟 가지 올바르게 살으라는 뜻에서 팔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팔각 위에 그 연꽃을 엎어놓은 연꽃을 엎어질 복자 복연이라고 하고 그 위에 사자 두 마리가 석등에 불을 켜서 밝히고 있는데 입을 벌리고 있는 사자와 입을 다물고 있는 사자가 있습니다. 예, 입을 벌린 사자는 염불을 뜻하고 입을 다문 사자는 참선을 뜻하고 아험이라고도 하고 염불과 참선, 시작과 종말 요런 거를 뜻해가지고 사자 두 마리가 석등을 밝혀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부처님 앞에 모든 부처님의 불법이 불빛과 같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라 하는 뜻에서 이 석등을 이십사 시간 불을 밝혔다고 합니다.